안녕하세요. 신동호 변호사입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혼이 쉽게 되는 나라일까요? 아니면 쉽게 되지 않는 나라일까요? 어, 이혼을 고민을 해봤든 안 해봤든 주위에서 종종 그런 질문을 받거든요. 어떤 분은 어, 이혼 원하면 당연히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어, 이혼하기 되게 힘들어. 이혼 의사가 일치하지 않으면, 이렇게 여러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혼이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잘못을 했을 때 이혼을 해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니면 잘못을 입증하기 힘든다라고 했을 때는 어, 혼인생활을 유지하기 힘든 어, 큰 사유가 있다. 이럴 때 이혼이 되는 나라이거든요. 그러면 요새 많은 이혼 고민 사유 중에 음, 폭행이나 뭐 부정행위 이런 거는 모든 사람들이 이혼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성격 차이가 있어. 그리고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 나는 행복하지 않아. 이런 경우에는 이혼이 될지 안 될지 참 고민인데요. 음, 그러면 판단을 어떻게 내리게 되냐면 뭐 몇십 년간 축적된 이혼에 관한 판례, 그리고 그 또 판사님의 어떤 그 법관의 양심, 그리고 또 그 판단에는 또 그 판사님의 개인의 가치관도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혼을 할지 아니면 이혼이 안 될지 이 부분이 참 큰 고민이 될 때가 많습니다. 일단 협의 이혼을 하거나, 어, 협의 이혼은 당연히 이혼 의사가 일치하기 때문에 가정법원에 가서 신고를 하면 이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재판상 이혼에서도 어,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또는 양육 문제를 다투지만 어, 두 분 다 이혼을 하겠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혼이 되죠. 근데 문제는 한쪽이 이혼을 원하고 그리고 또 한쪽은 이혼을 원하지 않을 때, 이럴 때가 문제인데요. 음, 과거에는 어, 가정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고귀한 것이기 때문에 음, 함부로 깨트리면 안 된다. 그래서 이혼이 되는 걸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봤었고요. 근데 이제 요새 가치관이 많이 바뀌었죠. 개인주의도 있고 또 개인의 행복 추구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그 결혼이 행복하지 않다면 음, 이미 오랫동안 별거가 이루어졌다라거나, 그리고 성격 차이나 음, 폭행이나 부정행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결혼 생활을 하는데 불행한 요소들이 많다라고 하면 이혼을 시켜주는 방향으로 가기도 합니다. 요새 이제 이런 문제에서 이혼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사유 중에 아주 사소한 요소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청소나 이런 것들을 너무 상대방이 하지 않아서 나는 지저분한 게 너무 싫다. 그리고 매번 나만 챙겨야 되니까 싫다. 그리고 이제 식사하는 와중에서도 뭐 배달 음식을 시킬지 아니면 음식을 해서 먹을지 어떻게 먹을지 이러한 사소한 문제 가지고 싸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명절 때 또 각 그 친가나 처가에 어디를 먼저 갈지 또는 갈지 말지 이런 문제 가지고도 다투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작은 싸움들이 계속 축적이 되면 서로의 혼인생활이 어, 불편하다 또는 불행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이고, 어느 일방은 이게 혼인생활을 정리할 만큼 중요한 문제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또 일방은 그런 거야 당연히 그 혼인생활에 있을 수 있는 갈등 아닌가? 뭐 이런 걸로 이혼을 해? 이렇게 생각이 대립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사유라 하더라도 음, 두 분 사이에 자녀가 있는지 미성년 자녀가 있는지 그런 분, 분들도 많이 고려가 되어야 되겠죠. 어찌됐든 우리나라 민법 팔백사십 조는 어, 딱 일 호부터 육 호까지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일 호는 부정행위, 그 다음에 이 호는 아기의 유기, 삼 호는 배우자나 배우자의 직계 존속이 나에게 부당한 대우를 했을 때, 그리고 나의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그리고 오 호, 어, 삼 년간, 삼 년 이상의 생사불명, 그리고 육 호에 기타 혼인생활을 유지하기 힘든 중대한 사유가 있을 때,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음, 상대방이 잘못한 것을 입증을 해야 이혼이 될 수 있고, 그렇지만 유책을 그렇게 충분히 입증을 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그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 힘들 만큼, 힘들 만큼 중대한 사유가 존재한다. 어, 상대방만 잘못한 게 아니더라도 그런 경우에도 이혼으로, 어, 판단을 해주는 경우가 예전보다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결혼 생활에 있어서 행복은 저마다의 기준이 다를 수 있죠. 그렇지만, 어, 일단 결혼 생활을 하기로 약속을 한 이상, 어, 부부로서 충분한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 그러한 노력이, 어, 행복에 별로 도움이 안 될 경우에는 이혼을 생각해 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이혼을 고민을 하시거나 또는 상대방이 이혼을 원하지만 나는 이혼을 원치 않는다. 두 경우 모두 다 노하우가 많은 변호사에게 충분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또 구체적 사례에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